안녕하세요. 마타픽TV입니다. 11월 12일 목요일 KBO 국내야구 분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분석에 앞서서 다양한 정보 공유와 친목 활동을 위해서 가족 응원방을 개설했습니다. 가족 같은 분위기를 위해서 많은 분들을 초대해 드리지는 못할 것 같고요. 가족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신청을 주시면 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두산과 KT의 3차전 경기입니다. 앞선 1, 2차전은 모두 두산이 승리를 했고요. 직전 2차전 경기 내용을 살펴보면 두산이 11안타, KT가 8안타 1홈런으로 타격 기록 자체는 비등비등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KT 타선이 중요한 상황마다 기회를 빈번히 날려먹으면서 결정타를 먹이지 못했고요. 결과적으로 패배한 경기였습니다. 선발에서는 두산 최원준이 2.2이닝 1실점으로 선발 경기는 마무리를 지었고요. 이어지는 불펜에서는 또 모두 무실점으로 막아줬습니다. 아쉽게 KT 데스파이네는 4이닝 동안 안타 7개, 볼넷 3개를 주면서 4실점으로 무너졌고, 이후에는 불펜에서 전력을 다했지만 역시 타선에 도움이 많이 부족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3차전 양팀 선발은 KT 쿠에바스와 두산 알칸타라입니다. 쿠에바스는 정규 시즌 10승 8패 방어율 4.10을 기록했습니다. 정규 시즌에서 마지막 경기는 10월 28일 기아를 상대로 8이닝 3실점으로 나쁘지 않은 기록을 남겼지만 정규 시즌 후반부까지 매 경기 3실점에서 6실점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심각한 기복을 보여줬습니다. 최근 11월 9일 두산과의 포스트 시즌 1차전 경기에서 불펜으로 등판 0.2이닝 만에 타자 4명을 상대로 1안타 1볼넷을 내주면서 2실점으로 크게 무너졌습니다. 상대 전적을 보면 이번 시즌 두산을 상대로는 1승 1패 방어율 5.02입니다. 두산을 상대로 9월에 등판한 경기에서는 8이닝 무실점으로 상당한 호투를 보여줬지만 최근 10월에 했던 두 번의 경기에서는 각 3이닝만을 소화하면서 두 경기 총합 6.1이닝 8실점을 기록했습니다. 두산 알칸타라는 정규 시즌 20승 2패 방어율 2.54입니다. 직전 11월 5일 LG와의 포스트 시즌 2차전 경기에서 4.1이닝 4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자세한 기록을 보면 4.1이닝 만에 6안타 2볼넷, 홈런도 3개를 내주면서 상당히 아쉬운 피칭이었습니다. 이번 시즌 KT를 상대로는 2승 0패, 방어율 4.24를 기록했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정규 시즌은 무려 11경기나 팀을 승리로 이끌면서 아주 좋게 마무리를 했지만 포스트 시즌에 지금 들어와서 첫 경기에서 상당히 아쉬운 피칭을 했다는 점, 그리고 최근 컨디션이 좋지가 않기 때문에 오늘 경기도 몸 상태에 따라 피칭 퀄리티에 상당한 기복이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결과적으로 양팀 선발의 상대 전적 기록, 포스트 시즌, 정규 시즌 기록 이렇게 세 가지를 통틀어 봤을 때 오늘 경기는 승패보다는 언오버로 접근을 하시는 게 유리해 보이고요. 두 팀의 앞선 1, 2차전 맞대결에서 분명 KT가 결정타를 때리지 못하는 아쉬움은 남아있지만 안타 기록만 봤을 때는 큰 차이가 나지 않을 뿐더러 오늘 올라오는 쿠에바스, 알칸타라 두 선발 모두 상당히 불안한 부분이 많습니다. 두 선발 일단은 모두 긴 이닝을 소화하기에는 문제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이른 이닝 불펜 투입을 예상해보면서 오늘 경기는 8.5 기준 오버를 예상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마타픽TV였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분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건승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